초등입니다. 오늘 게임은 어, 마인크래프트 점프맵인데 어, 파쿠르 같네요. 자, 바로 해보죠. 저 스킨 또 바꿨어요. 왜냐? 다른 사, 어, 제가 만들었는데 참 따라한 거 아닙니다. 참고만 했습니다. 참고만. 알았죠? 일단 바로 해보죠. 아, 그리고 제가 버그를 깔았어요. 그래서 스폰 포인트 하려고 할 때 짜증나서 안, 계속 못해서 게임 모드 쓰고 어쩔 수 없게 갔는데 스폰 포인트가 가능해요. 스폰 설정? 이렇게 스폰 설정을 할 수 있죠. 아, 게일. 아, 버그? <laughs> 지금 버그를 쓰라고 만들어놓은 거. 스폰 설정. 자, 이제 여기서 한번 죽습니다. 스폰 오류가 없겠죠? 물에는 더 쉽지. 어. 아, 버그 쓰려다 잘해줘. 스폰 포인트를 꾸준히 해야겠네요. 스폰 포인트가 익숙지가 않아서 맨날 침대를 했잖아요. 이야. 스폰 설정. 다시 한번 주고. 어. 어, 제가 개인적으로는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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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불타지? 잠시만요. 한번 죽일게요. 그치. 까다롭고. 오, 왜 불타, 왜 불타. 일단 불이 사라질 때까지 좀 가만히 있자. 사, 아, 생각해보니까 버그에서, 아, 버그는 이제 스폰 포인트만 쓸 겁니다. 아, 여기 치, 못하는 분들 대비해서 치, 스폰 포인트를 만들어 놓으셨네요. 그치만 저는요, 이거 쓸 거예요. 이게 더 편하거든요. 좀 툭툭 또 끊기네요. 어? 여긴 한 칸을 뒤로 해줬군요. 그래도 이제, 어, 스폰 포인트 여기서 하죠. Spawn point, spawn point, spawn point, spawn point가 어디 있더라. 여기 텔레포트, 여기 텔레포트에 스폰 포인트가 저장돼 있군요. 그쵸? 오, 끝에는 효과, 미끄, 끝에 가면 미끄러지는 효과가 없, 아, 아, 어? 스폰 포인트 오류했네. 용기사라? 용기의 기사, 용기사. 스폰 포인트. 분명 설정했는데 한번 죽죠. 자, 이제 스폰 포인트가 됐습니다. 솔직히 보통 블럭보다는 솔직히 보통 블럭이 더 편해요. 얼음보단. 특수 블럭 같은 그 산 같은 거는 좀 귀찮거든요. 뭐 솔직히 일반 블럭은 편하긴 해요. 아, 귀찮 높은 블럭은 싫어요. 음, 어, 다행히 이 마크가 사 점, 거의 십사 점 이로 업데이트 됐습니다. 여긴 불이 붙을 수 있다는 확률이 있죠. 아, 그러면 스폰 포인트가 깜빡했네. 저기 가서 해야지. 스폰 포인트 겔겔겔. 난 절대 못 죽인다. 스폰 포인트란 버그가 있기 때문이지. 날, 내가, 내가 이기, 날 이기려면 백만 년하고 십 년은 더 수련하고 와야겠다. 에, 에, 어, 근데 왜 블럭이 똑같은데 왜 뭐다로 블럭을 다르게 했지? 유리? 유리? 유리는 잘 안 보이라고, 유리는 잘 안 보이라고 한 것 같은데요. 용암이 덮여져 있어야지 저, 저기 보통 유리는 아주 잘 보입니다. 오히려 더 잘 보이지. 용암이 없는 투명 블럭으로 하면 진짜 어렵겠지만. 그렇지. <laughs> 여기서 버그가 하나 있는데 제가 알려드릴까요? 아니면 알려드리지 말까요? 이거 끝나고 제가 버그를 알려드릴게요. 음, 난 천재다. 음, 천재다? 오케이. 히히히. 어, 텔포, 스폰 포인트 설정. 히히. 그래도 버그 덕분에 이, 이, 전보단 더 수월하게 가네요. 전에는 또 다시 처음부터 다시 깨야 되고 계속 다시 깨야 되는데 그, 그래도 솔직히 어려운 건 하나도 없네요. 솔직히 거의 다 열 번 이상은 안 죽었어요. 화염장을 오 초 동안 제한한 다음에 그런 것도 재밌겠네. 화염저항을 오 초 동안 제한한 다음에 아휴, 어, 안 되네. 꺼져라, 꺼져라, 꺼져라. 됐다. 훗, 오, 훗, 치. 안 되겠다. 스폰 포인트를 저기 꼭대기에다 해야겠다. 이런. 여기다 스폰 포인트 하면 망하겠지?
나는 머리가 좋지. 잔머리. 응. 여기서 계속 꾸준히 조금씩 조금씩 스폰 포인트를 하면 언젠가는 끝까지 다 스폰 포인트를 완벽하게 했는데 만약에 뒤로 누르면 내가 정말 슬프겠지. 오! 극한다. 극한, 극한 점프. 점프하고 이렇게 여기를 했어. 치, 타이밍 안 맞고. 오케이. 스폰, 아, 이제 죽은 지점으로 돌아가기 놀릴 뻔했네. 사다리에서 스폰 포인트가 미리 말하는데 사다리에서 스폰 포인트가 안 됩니다. 해볼만한데? 호잇! 아, 신속 이만 있다면 저기를 점프해서 갈 수 있을 텐데. 자, 근데 피 한 줄을 지급받아야겠군. 인법! 피 한 줄을 지급받, 지급받기? <laughs> 이젠 안 죽는다. 죽을 것 같군. 오, 죽을 뻔했네. 이제, 이젠 버그를 안 쓰겠습니다. 설정. 솔직히 버그 쓰면 스폰 포인트까지 안 써야 되지만 스폰 포인트는 쓰겠습니다. 솔직히 스폰 포인트 안 쓰면 망합니다. 스폰 포인트 설정. 아니면 제가 두 번 가고 스폰 포인트 설정을 이렇게 안 할까요? 그랬어도 상관없는데. 그래요? 그렇게 하죠. 어, 근데 왜 스펀지를 나왔지? 아, 갑자기 스펀지 하니까 그 만화가 생각나네. 여러분 다 아시나요? 무슨 바지? 스폰지밥. 어떤 바지인지 기억이 안 나네. 삼각 바지인가? 그래도 앞에 바로 스폰 포인트에서 다행이다. 삼각바지 스폰지밥이었던가? 기억이 안 나네. 아, 맞아. 네모바지, 네모바지. 이게 끝에서 뛰면 이게 블럭이 효과를 안 받아요. 이게 삼, 어, 근데 이렇게 떨어질 수 있는 확률이 좀 있다던가. 아, 스폰 포인트를 더 이상 쓰면 안 돼. 안 돼. 일, 칠, 호잇, 호잇, 호잇. 아, 이게, 이 슬라임 블록은 점프 버프를 주기 좋지만 이런 건 짜증나네. 자, 으, 짜증. 어, 아, 잔머리가 생각난다. 헤. 제가 엄청 버그가 생긴. 이건 못 깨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게 이걸 쓰죠. 인버 무적술? 자, 이게 이것도 무적이 아닌다는 걸 이제 생각. 여기 있어야지. 됐다. 어? 이상하다. 버그 걸렸나? 잠시만요. 버그가 걸렸나 보네요. 이걸 다시는 쓰면 안 되겠어요. 무효화? 다시는 버그를 안 쓰겠습니다. 스폰 포인트 빼고요. 오, 두 번. 오, 안 돼. 아, 짜증나. 아휴. 이건 날아가게 할게요, 그냥. 나는 것도 있더라, 나는 것도 있더라고요. 여기서부터는 안 날아가겠어. 호잇! 오, 호잇! 호잇! 오케이, 스폰. 브라, 나갔다 들어오기!